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건강법들을 활용하고 계시다고 봅니다. 오늘은 어싱 맨발 걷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싱 패드를 많이들 구매하여 사용하시는데 당황스럽게도 내 집이, 우리의 집이 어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인테리어 시 어, 어싱 선을 연결하지 않았을 경우, 또 노후된 집, 한 이십오 년 이상 된 집들이 아, 또 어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세탁실의 수도꼭지에 에, 어싱 패드에 에, 전선을 가지고 나와서 어, 이런 수도꼭지에 연결을 하는 겁니다. 아, 본 제품은 집게가 있어서 집게로 이렇게 찝어서 연결하면 되는데 보통 저런 집게가 안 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부분을 잘라서 피복을 까 가지고 여유 있게 피복을 벗겨서 어, 수도 파이프, 쇠 파이프 있는 곳에 잘 감아 주시면은 어, 저 수도가 땅으로 연결돼 있어서 어, 어싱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보시는 패드에 연결을 어, 이렇게 시켜서 혹시 선이 짧다면은 선을 구매해서 길게 연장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화장실에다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안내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통 화장실에 변기 밑에 보면은 또 이렇게 수도 파이프가 연결되어 들어와 있습니다. 그곳에 어, 길게 선을 어, 전파사에서나 철물점에서 구매해서 피복을 까신 다음 어싱 패드 쪽에다도 피복을 까서 서로 연결을 해서 길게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 밑에 있는 수도 파이프에 피복을 잘 감아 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프로 한번 감아 주셔서 떨어지지 않게 나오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싱 패드와 함께 연결하시면은 어싱이 아주 잘 된답니다, 여러분. 어, 또 이러한 음, 수도 파이프에 이 부분도 쇠로 돼 있죠. 이런 곳에 연결을 해서 어, 내 가정, 내 침실에 어싱 패드까지 연결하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곳은 땀과, 아, 땅과 함께 잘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싱 패드 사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건물이 안 됐을 경우에, 어싱이 안 됐을 경우에 이런 변기 밑에 수도 파이프나 아, 세탁실이나 아, 다양한 아, 또 어, 도시가스 어, 파이프라든가 이런 곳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